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또 찾아온 곳은요, 가락마을18단지 힐스테이트 3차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는요, 이제 전용 100이 주 평형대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오늘 보여드리는 여기는 이제 총 세대수가 667세대인데 그 중에 467세대로 되어 있는 전용 100A 타입입니다.
네.
네, 그래서 한번 보시겠는데요. 주방 쪽이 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 서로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는 가장 선호하는 그런 평면이고요. 네. 네, 보시면은 이쪽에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 같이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가 이렇게 네, 김치 냉장고.
그 공간 꽤 넓네요, 여기도.
네. 이 공간이 정말 넓죠.
예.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주방 식판 놓는 자리도 상당히 지금 여유 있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요 디귿자형 싱크대, 공간 아주 좋아요. <laughs>
여기가 팬트리 선택형이었나 봐요.
네, 그러니까 뒤쪽에 방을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네, 현재는 팬트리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예.
네, 그래서 주방 여기 디귿자형 주방이 상당히 크니까 꼭 큰 집 살림해도 좋을 것 같은 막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그래서 위에 상부장 약간 그 원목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이제 아이보리 계열로 되어 있는데 또 예쁘네요.
네, 그 당시 한 2년 전쯤 지어진 거죠, 여기가?
네. 여기는 2018년도 5월 달에 첫 입주가 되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만 3년 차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주방 옆쪽에 발코니 위치하고 있고요. 다용도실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저 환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요.
보시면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 안방 쪽 갈까요?
아주, 아주 그냥 마음이 그냥 이렇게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안방 쪽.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집에들 많이 계시니까 집이 이렇게 큰 공간들 찾으시는 분들도 좀 많아지셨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안방 쪽 저희가 들어왔고요.
네.
네, 안방 전면에 발코니 한번 보시고요.
네, 대피 공간이 여기 있네요.
네, 대피 공간 있고요. 여기 안방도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 예전에 이렇게 지어진 아파트들이 공간은 더 이렇게 넓어 보이는 느낌입니다.
네, 평면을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까지 아파트 가격이 오르지도 않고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빨리 막 분양도 해야 되고 하니까 평면을 꽤 잘 뺐었죠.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여기 또 파우더룸, 우리 화장대 모습도 이 공간이 폭이 좀 넓게 되어 있고요.
네.
얘는 이렇게 여는 거네요.
거울이 이렇게. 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하고 양옆으로 또 있고.
네, 이제 좌식으로 하고 저 밑에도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보시면은 드레스룸 공간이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예, 저 뒤쪽에는 에어컨 실외기실일까요?
실외기실이, 예.
네, 한번 볼게요.
예.
맞는지. 네, 맞습니다. 에어컨 실외기실, 예, 이쪽으로 들어와 있고요.
실외기실 들어가 있고요.
네. 그래서 시스템장 이렇게 들어와 있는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안방에 욕실 한번 볼게요.
그리고 예.
네. 욕실. 우리 여기는 예, 안방 쪽에 욕조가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화장실이 이렇게.
네.
그리고 요 밑에 그 세면대 밑에 이렇게 공간도 저렇게 돼 있는 것도 좀 특이하네요.
네. 그러네요. 그 휴지 놓는 그 걸이도 안쪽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유리를
샤워부스.
기준으로 해가지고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안방 쪽에 욕조가 들어가 있는 단지들이 있고요.
네.
이렇게 공용 욕실 쪽에 들어가 있는 그런 단지들이 있고, 그렇죠?
네. 여기도 거울 뒤편으로는 수납이고, 여기 이 공간도 꽤 넓게 돼 있네요. 세면대 바로 옆에. 화장실 참 이쁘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는 그 주차 대수가 상당히 여유롭더라고요.
네.
세대당 주차 대수가 1.82대.
네.
또 보기 드문 그런 주차 대수를 자랑합니다.
오, 예. 네, 여기가 거실이고요.
네. 네.
여기 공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선은 이제 이쪽에 팬트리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선반이 아주 그냥 많아요.
네, 웬만한 주방 살림들 들어가 있을게.
네. 예. 아래쪽도 이렇게 그냥 딱 닫히는 느낌을 아주 잘 주네요.
네.
네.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들어가 있네요.
팬트리.
네.
여기 진짜 집이 수납하고 이런 것들 좋게 잘 나와 있네요.
네. 네.
오,
정말 큰 집 살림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제격인 것 같아요.
왜 자꾸 <laughs> 네.
살림살이 많으신 분들, 큰 집 아니라도 네, 이렇게 가지고 계신 물품들이 많으신 분들.
네, 곳곳에 이제 수납 다 해버릴 수 있으니까 집이 깔끔해지겠네요.
네, 글쎄 말이에요.
네.
이렇게 보셨고요.
그래서 수납 공간 이렇게 두 군데 주방 옆에 이렇게 보셨고요.
네. 네, 이제 우리 전면 쪽에 배치되어 있는 또 작은 방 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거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안방하고 작은 방 두 개가 이렇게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포베이 구조 가장 평면적으로는 선호도 높은 그런 모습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현대에서 지어진 그런 아파트들 보면 항상 이렇게 중문이 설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전에는 이렇게 중문 설치된 데가 별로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현대에서 시공한 데들은 다 이렇게 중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현관에서 들어와 있을 때 이제 첫 번째 맞이하는 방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 기본으로 또 들어와 있습니다. 약간 미색 계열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탄탄해 보이고 또 색깔이 톤도 좋네요.
네.
네, 이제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네, 예뻐요.
예.
우리 여기 현대 힐스테이트 아이들은 두루초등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네, 그래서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여기 공용 욕실을 먼저 볼까요?
욕실부터 보여드릴까요? 네.
네. 여기는 욕조가 안방하고, 예, 공용 욕실에도 있네요.
네, 여기에도 있네요. 욕조가 두 군데나 있네요. 예, 예.
두 군데가 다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 있군요.
네.
또 우리 처음 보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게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수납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선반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에도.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 쪽에 수건 같은 거 여기다 놔도 좋겠네요.
네. 그렇죠. 욕실 용품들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또 이렇게 약간 앉아서 우리 애기들 신발 신겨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요. 여기 보세요. 예. 예. 여기도 신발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아, 공간 요거, 오, 요것도 꽤 괜찮네요.
네. 예.
요런 식도.
제가 또 안 잡아드릴까요? <laughs> 신발 신는 거.
<laughs>
<laughs> 우리 꼬마들은 막 신발 신길 때 좀 불편하잖아요.
예. 예.
네. 여기도 이렇게. 네, 이쪽도 신발.
신발.
아우, 신발 엄청 많아도 다 들어가. 그리고 여기는 또 수납 공간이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도 있고.
네. 네. 그래서 요건 뒤에 이제 배전함일 것 같아요.
여긴 뭐예요? 이거. 아, 배전함이 있는 거고.
네. 네.
네.
단자함. 네.
단자함이 있는 거고.
네, 네.
단자함도 그렇게 딱 해놓으니까 깔끔하네요. 예, 예.
그러네요. 아우, 정리가 아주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하러 갑니다. 오셔요.
<laughs> 지금 보고 계신 여기 타입은요, 가락마을18단지 전용100A 타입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1-1 생활권 고운동입니다.
네. 네, 요즘에 뭐 고운동도 아주 핫해요. 그 보조 BRT 라인이 조만간 또 개통이 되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세종시 아파트 내부 구조 궁금하시면 세종참TV 재생 목록에 있으시고요. 혹시라도 찾기 힘드시면 저희한테 전화 한번 주시면 저희가 몇 번에 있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세종시 부동산 뭐 매매나 임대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희 세종참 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laughs>